창의고 모의고사 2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2번 문제 지문이 꽤 까다롭지만 사실 별 얘기는 아니었어요. 이 세상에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이 두 명이 있다고 해봅시다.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하는 행동이 있을 거고요. B라는 사람이 A라는 사람한테 하는 행동이 있을 겁니다. 그쵸? 근데 그 행동들은 A라는 사람의 성격에 의해서도, 그쵸? 밑에 나와 있어요. 성격의 작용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런 A라는 사람이 B한테 하는 행동은 A라는 사람의 성격도 영향을 미치겠죠. 당연히. 그쵸? A라는 사람이 조금 친절한 성격인 건지 아니면 조금 까칠한 성격인 건지 인지에 따라서도 달라질 테지만 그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A라는 사람이 가진 사회적인 지위, 가지고 있는 책임 등에 따라서도 이 역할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A라는 사람은 사장이라고 해보고 B라는 사람은 직원이라고 해봅시다. A가 B한테 하는 행동들은요, 기본적으로 A의 성격도 영향을 미치겠지만 A가 가진 사회적인 지위나 책임에 따라서도 달라진다는 거죠. 사장님들은요, B라는 사람에게 꼬박꼬박 밀리지 않고 월급을 줘야 하고요. 그 다음에 노동법을 준수해서, 그렇죠? B를 대해줘야 합니다. 기본적으로요. 그러면요, 이렇게 월급도 받고 친절한 사장님이 있으면 직원들은요, 당연히 그 사장님에게 아주 성실하게 일을 하고요. 지각이나 결석도 하면 안 되겠죠. 마음대로, 마음대로 무단 결석이나 무단 지각을 하면 안 되겠죠. 이러이러한 서로의 해야 하는 행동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행동들은 성격뿐만 아니라 자기가 가진 지위나 책임에 따라서도 달라진다라는 얘기죠. 지금 이 지문 자체에서는 부모와 자식 간의 얘기를 예시로 들었었죠. 가보겠습니다. 여기 based others고요. 일단은 다른 사람들이란 뜻을 가진 건 얘밖에 없어요. Other은 애초에 단독으로 잘 쓰지도 않고요. 다음에 뭐뭐에 근거하여, 여기 지금 분사 구문입니다. 뭐뭐에 근거하여, 그러니까 뭐뭐에 근거하면서라는 뜻이겠죠. 그쵸? 분사 구문은 보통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분사 구문 자리인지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 문장 전체가 한 문장이고 접속사가 없습니다. 접속사가 없다는 얘기는 이 문장에 주어하고 동사가 한 개씩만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주어, 동사 자리 끝났죠? 그러면 base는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 동사를 쓸 수 있는 자리는 끝났기 때문에 아, 뒤쪽에 base라는 거는 분사 구문 처리를 해야 되겠구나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People are expected to interact as are doctors with patients이고요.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자체를 고르는 거는요, 뜻으로 고르셔야 돼요. 사장들은 기대를 하고 있는 중이다일까 아니면은 사장들은 기대를 받고 있는 중일까일까를 중이다일까를 고민하셔서 고르시면 됩니다. 기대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일단은 수동태를 골라놓고, 아까 수동태 형태를 골라놓고 뒤에를 봐보는 겁니다. 그 뒤에를 고르는 방법은 expect라는 그 동사가 능동문으로 쓸 때는 이렇게 써요. Some expect employers to interact 이렇게 되겠거든요. 그렇죠? Expect는 능동으로 쓰면은 이렇게 되는데 얘가 봐보면 5형식입니다, 지금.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 5형식의 수동문은 어떻게 바꾸는 거냐면 얘가 주어로 나가겠죠. 당연하게도 항상 목적어가 주어로 나가는 거예요. 어떤 형식이든 상관없이요. Employers are expected 하고 얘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목적 보어는 항상 그대로 내려와요. 그 사역동사일 때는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to interact 그 다음에 by some이겠지만 이 by some 같은 말들은 보통 생략을 해버리죠. 너무 아무 의미 없기 때문에. 얘가 지금 결국 expect 5형식 문장의 수동태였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요 원래 문장이 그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가 to부정사 자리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이 문장 자체를 5형식의 수동태라고 알아두세요. 다음 갈게요. As doctors with patients are 라고 해서 이건 일단 대동사입니다. 대동사라는 건 별거 아니고요. 의사와 의사가 환자들하고 그러한 것처럼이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접속사고요. 뒤에는 도치가 일어났죠? 뒤에는 도치가 일어났어요. 그쵸? 얘가 주어, 얘가 동사인데 동사를 앞에 있던 문장에 있던 동사를 다 쓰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대신 받아서 쓴 겁니다. 앞에 있던 동사가 be동사가 있던 동사라면은 be동사로 받는 거고요. 앞에 있던 동사가 일반 동사였다면 do로 받는 겁니다. 앞에 있던 동사를 지금 수동태 형태로 be동사가 있던 동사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be동사로 받으시면 돼요. 다시 앞에 있던 동사가 as 앞에 있던 동사를 또 쓰기 싫으면 대동사로 우리가 쓸 수 있어요. 대신 쓰는 동사라는 뜻인데 그럴 때 앞에 있던 동사가 be동사가 있는 말이었다면 be동사로 받으시면 됩니다. 다음이요. In each case겠죠, 당연히. Each는 every랑 똑같아요. 뒤에 단수만 쓰죠. 다음 are less restrict라고 해서 제한하다라는 뜻입니다. restrict가요. 그러니까 제한되어진다니까 수동 필요하죠. 수동인 거는 뒤에만 봐도 알 수 있어요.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 보니까 수동이겠거니 하고 하셔도 되고요. 그쵸?
역할 책임에 의해서 제한받는다. 그리고 역할 책임과 의무에 의해서 제한받는다. 무슨 의무냐면은요. 각각의 지위와 관련된이라고 하셔서 이거는 그냥 외워두세요. 뭐뭐와 관련된이라고 할 때 뒤에 with라는 전치사가 있으면요. 얘는 그냥 앞에 있는 과거 분사랑 짝입니다. 이거 그냥 외워둘게요. 지금 설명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쵸? 다음 갈게요. Are linked, 연결되어져 있다. 무엇 무엇에 의해서. 또 수동태죠. 그쵸? 여기 우리가 항상 그 가르쳐드렸던 그 꼼수 있죠? 그 꼼수는 항상 기억하고 있으면 좋아요. 둘을 선택할 때 기본적으로는 얘네 둘을 선택하는 문제는 기본적으로는 항상 말하지만 해석으로 먼저 찾는 거예요. 해석이 최우선. 그 다음에 해석으로 찾았지만 그래도 좀 뭔가 헷갈린다 하면은 그 다음에 쓰는 게 현재 분사 뒤에는 목적어가 될 만한 말이 온다. 명사겠죠? 과거 분사 뒤에는 목적어가 있을 수가 없다. 그쵸? 수식어가 온다. 그쵸? 여기 지금 전치사 플러스 수식어가 왔기 때문에 과거 분사겠거니 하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항상 말하지만 해석이 먼저예요. 왜냐면 이거는 예외가 많죠. 다음요. Parents are responsible for providing. 전치사 뒤에이니까 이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공할이라고 능동으로 쓸 거기 때문에. 그쵸? 다음요. These expectations are so powerful that not meeting them 이렇게 되겠네요. So that can't는요. 주어 플러스 동사로 합시다. So that는요. 이렇게 되거든요. So that 그리고 이게 보통 can't가 들어갈 겁니다. 이게 too to로 바뀔 수 있어요. 둘 다 뜻이 똑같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so라는 애는 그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쓸 때 so라는 애는요. that절이랑 어울리고요. too라는 애는 to부정사랑 어울려서 씁니다. 둘을 크로스해서 쓰는 일은 없어요. so를 쓴 다음에 to부정사를 쓴다거나 too를 쓴 다음에 뒤에 that절을 쓴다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that절인 거 보니까 too가 아니라 so를 써야 되겠구나 하시면 되고요. 뒤에 자리는 기본적으로 형용사하고 부사는 다 쓸 수 있어요. 다 쓸 수 있는데 여기가 형용사 자리, 원래 형용사 자리라면 형용사를 써야 되겠죠. 여기 지금 be동사의 보어 자리예요. are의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powerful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that절이죠. So that하고 여기 that <coughs> 주어 동사를 써야 되는데 여기 봐보면은 여기 이미 동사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동사 주어란 얘기거든요. 그들을 만난다가 아니라 그들을 만나는 것이라, 아니, 만나다가 아니라 여기서 충족시키다는 뜻으로 쓰였죠. meet이요. 그들을 충족시키는 것이라는 뜻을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동명사가 필요하네요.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예요. vulnerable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뜻으로 여기가 목적 보어거든요. 영어에서 보어라고 하는 자리는 다 명사고 형용사 자리죠.
그러니까 부사는 안 됩니다. 다음 갈게요. Children in turn are expected to do. 이거 expect 아까 또 나왔었죠. 그쵸? 기대받는다라고 해서 일단은 아, 기대하는 중이다가 아니라 기대받다라는 뜻으로 써야 되니까 수동태라고 골라 놓은 다음에 여기가 to부정사가 오는 이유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얘네들이 원래 능동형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던 동사죠. expect가. 그러니까 여기도 또 to부정사 쓰시면 되고요. 다음 Thus interactions within a relationship are people of involved requirement associated. 아까도 말했지만 뒤에 with라는 말이 있으면 이거 associated라는 과거 분사랑 짝을 지은다고 그냥 외워두시는 게 더 빨라요. 다음이요. 이 involving이랑 involved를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요. 얘네들은 사실은 해석으로 구별하는 게 다른 애들과 달리 해석으로 구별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고 얘네들은 진짜 그걸로 구별하셔야 돼요. involving은 능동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있을 겁니다. 목적어가 될 만한 말이 있어야 되고요. 얘는 뒤에 아무 말도 수식어가 또는 수식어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수식어라는 거는 얘는 생략을 못해도 수식어라는 애는 내가 쓰고 싶으면 쓰는 거고 안 쓰고 싶으면 안 쓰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없어도 그만이에요. 얘는요, 이렇게 보니까 뒤에 아무 말도 없습니다. 아무 말도 없는 거 보니까 아, 그냥 과거 분사를 써야 되겠구나. 왜냐면은 능동으로 쓸 거였으면은 뒤에 involve의 목적어가 될 만한 말이 있었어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그렇구나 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이 문장의 주어는 interactions within a relationship이고요. 당연히 관계 내에서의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최종 주어는 interactions입니다. 그러니까 동사는 are를 쓰셔야 되죠.